자, 구십칠 차 들어갑니다. 좀 이 시조는 좀 길죠. 앞에서 봤던 것보다. 이렇게, 어, 여기가 중장이에요. 중장. 중장의 길이가, 어, 좀 길죠. 초장과 중장에 비해서. 이렇게 중장의 길이가 특별하게 긴 것을 우리가 사설시조라고 그래요. 사설시조. 이런 형식적인 말도 기억을 해주세요. 개미, 불개미, 허리가 부러진 불개미. 지금 약간 장애를 갖고 있죠. 그죠? 몸이, 몸 상태가, 육체가 온전하지 못해요. 게다가 앞발에는 피부병, 정종이 그냥 별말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다 피부병을 얘기해요. 종기도 나고 피부병, 피부병이 심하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 불개미가, 이렇게 몸 상태가 안 좋은 불개미가 강릉 심재 넘어, 고개 넘어, 제가 고개죠. 넘어가서, 넘어가서 호랑이, 가람이 호랑이입니다. 이거 모르면 애들이 좀 해석이 안 돼서 가람이란 말이 호랑이입니다. 호랑이의 허리를 가로로 물었대요. 그 개미가, 아까 몸 상태 안 좋은 개미 있죠. 그 개미가 호랑이를 물었대요. 물어서 들고, 추켜들고 북해. 북해가 그냥 바다죠. 바다를 건넜다는 말이. 자, 요 말 어때요? 믿기 힘들죠. 그죠? 일단 과장된 말이고요. 허무맹랑하죠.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허무맹랑한 소리입니다. 그런 말이 있습니다. 니마. 근데 정작 주제는 얘거든요. 온 놈이, 온이라는 건 백이에요. 백. 숫자, 숫자 백입니다. 백 사람이 백 가지 말을 하여도 님이 짐작해 주세요. 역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? 이 말입니다. 온 말을 하여도, 여러 사람들이 아무리 여러 가지 말을 하더라도, 곧 모함하더라도, 하더라도 또는 이간질 하더라도, 이간질 하더라도 님은 임, 여기서 임이라는 건 왕입니다. 왕께서는 임은 현혹되지 마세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런 허무맹랑한 말로 남들을 모함하는 사람들이 있다. 근데 이런 허무맹랑한 말을 그대로 믿지 마시고 임금은 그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정확한 판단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. 이런 말입니다. 여기서 좀 개념어를 하나 좀 더 추가를 해볼게요. 개념어 추가.
모함이란 말 있죠. 모함. 이 모함을 우리가 참소라는 말로도 써요. 근데 오히려 모함보다 참소라는 말이 더 잘 나와요. 참소하다, 모함. 그러니까 이 말을 왜 쓰겠어요? 애들에게 착각을 일으키는 거죠. 참소하면 왠지 참된 말인 것 같죠. 그죠? 느낌상. 그래서 시험 문제에 어, 참소라는 말을 더 잘 써요. 그러니까 애들이 아 이거 긍정적인 시어로 생각하겠지 이런 어, 그 착각을 유발시키겠죠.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고요. 이거에 반대말이 있다면 역시 충언이겠죠. 충언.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말, 충언. 근데 이 말을 간언이라고 해요. 간언. 임금에게 간언을 드리다. 그걸 충언이라고 합니다. 충실, 그러니까 충직한 마음에서 나온 말, 간언. 어때요? 이건 오히려 부정적인 어감으로 들리죠. 그죠? 그래서 지금 어감의 차이를 잘 보시고 이 글 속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아마 화자가 모함을 당한 것 같아요. 화자가. 그러니까 임금한테 임금님 그거 모함이에요. 이간질 시키는 거예요. 임금은 다시 이 말을 새겨 들으셔서 어, 현명한 판단을 해주시길 바래요. 이겁니다. 자, 현혹되지 마세요. 요것을 아까쯤 했죠? 조심하세요. 경계. 이렇게. 좀 포인트가 좀 많습니다.